강력한 바람의 혁명, 어떤 미니 송풍기가 제일 좋을까요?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X 육 폭력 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십만 알피엠의 터보팬이 장착되어 있어서 바람이 진짜 미쳤다. 차량 세차 후 물기를 날릴 때 완전 강추야. 먼지나 머리카락도 쉽게 제거되니까 청소할 맛 나더라고. 그리고 무한 속도 조절 기능 덕분에 한 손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너무 편해. 배터리도 사 시간이나 지속되니까 걱정 없이 쓸 수 있어. 이 제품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Caerwee 미니 터보 제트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작은 사이즈인데도 바람이 세서 놀랐어. 속도가 백삼십천 알피엠까지 올라가고 오십이 미터 퍼 세컨드의 강력한 풍속을 자랑해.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바람 세기는 정말 유용하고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지. 자석 노즐 덕분에 부착도 쉬워서 청소할 때 아주 좋아. 이 정도 성능에 가격도 저렴하니 완전 대박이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CROSSGUN 미니 제트 터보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작지만 정말 강력한 바람을 뿜어내는 이 팬은 헤어드라이기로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야. 물론 뜨거운 바람은 안 나오지만 청소할 때 먼지를 날리는데 완전 짱이야. 특히 컴퓨터나 자동차 내부 청소할 때 이거 하나면 끝. 세차 후 물기 날리는 건 살짝 아쉽긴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만족스러워. 디자인도 귀엽고 휴대하기 간편해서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